야, 돈 좀 있냐?
없어요. 안녕.
안녕.
짜잔.
<laughs>
이게 뭐냐면 초콜릿 만들기를 할 건데 딱 몰드를 보면 느낌이 딱 오겠지만 내가 제일 귀여운 걸로 골라서 샀어.
초콜릿? 내돈내산.
제 돈 재산입니다. 요거요. 너무 귀엽지 않아?
자, 그러면 이 구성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예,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색깔 펜, 그리고 베이스 초콜릿들 두 종류. 이건 뭐야?
꾸밀 때 쓰는 색깔 초콜릿.
어허, 꾸밀 때 쓰는 색깔 초콜릿.
<laughs> 컨시컨브이.
그리고 위에 데코레이션용 견과류.
추가로 들어있던 거는 받침대랑 이제 접어서 쓸 수 있는 박스랑 얘는 유산지 컵이에요. 짤주머니도 이제 세팅을 해봅시다.
고!
짠!
짜잔. 야, 어우. 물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지?
긴장돼.
오, 긴장돼. 오, 이거 은근히 집중해야 되네.
은근히가 아니고 엄청 집중해야 되는데? <laughs> 보라색을 주세요.
<laughs> 오케이. 아, 꼭 그렇게 해야 돼?
응.
보라색을 주세요.
와, 색깔 진짜 예쁘다. 짜자잔.
약간 주황빛 나는 핑크.
하.
돼지.
자기소개인 줄.
아,
<laughs>
진짜.
끝에 잡고. 자, 사자 들어갑니다.
오, 얘도 굳었어.
오씨, 안 돼.
굳었어.
야, 안 돼! 안 돼! 여기다가 구멍 내봐, 구멍.
짜잔.
완성! 비닐에 싸서 보관할게요. <laughs> 겨울이니까. 자, 굳혀서 왔습니다.
왔습니다.
우, 뒤집어 볼까?
야! 너무 너무 과격했나?
<laughs> 오, 너무 귀엽다. 대박. 하나씩.
좀 단단한 애들이 있네.
Your head is too hard 아니야?
뭐라고?
<laughs>
우와, 이런 거 사자 같은 거 되게 잘 됐다. 양아치인데 얘? <laughs> 간다. 오!
왜?
정말 조금 넣어야 돼.
다크초코가 색깔이 하나도 안 진해.
엄청 진해.
<laughs> 화이트. 이거 누가 막손도 쉽게 할 수 있다 그랬어?
막손 힘들어.
짠. <laughs> 혓바닥처럼 됐어.
짠. 거역.
오, 이거다. <laughs> 그리지 않을 방법을 찾았다. 귀엽네. 귀여워 아주. 만족스러워.
귀엽긴 하다 확실히.
그치?
다 썩소를 짓고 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?
기분 탓. 아니 근데 얘는 호랑이야?
<laughs> 주름 있네.
머리에. 넌 이제부터 곰돌이야.
<laughs> 짠.
완성! 자, 이제 포장을 합시다.
풍성풍성.
풍성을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. 슬픈 사연이 있단다.
죽는다. <laughs>
<laughs> 완성!
짜잔.
근데 이게 만들어 보니까 만들기 힘들고 생각처럼 간단하진 않아, 확실히. 솔직히 밥에 초콜릿 만들어주는 게 더 기분 좋을지도 몰라. <laughs> 커버초 초콜릿 자체는 맛있는 것 같아.
귀여우니까 됐어. 초콜릿 자체가 맛있어. 야, 돈 좀 있냐?
왜 자꾸 양아치로 만드냐고. <laughs>